안녕하세요. 최이사입니다. 2024년 4월 8일이고요. 기술 교육을 원하는 분들을 위한 이제 공개 질문 및 검증 관련 2부 되고요. 1부도 이제 링크를 당연히 시켜 드릴 거고요. 회로도 여기 있으니까 다운 받으셔서 참고하셔도 좋고, 어떤 기술 정보를 좀 드릴 수도 있지만 가장 핵심적인 거는 특히 요즘 이제 네다섯 분 정도 이렇게 기술 교육을 받으시려고 이제 상담을 끝내고 시작하신 분도 계시고 하시려는 분도 계시고 그러시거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나이에 상관없이 저보다 한 10년은 형님이신데도 이렇게 열심히 이제 공부하시려고 준비 중이시고요. 조금 아래신 분도 <laughs> 이제 공부하시려고 준비 중이시고, 매일 저희가 밥 먹고 매일 운동하고 그러듯이 또 매일 수다 떨고 그러듯이 공부 역시 조금씩 1분 1초 이렇게 그때그때 최선을 다하셔서 하시면은 실력이 향상되거든요. 그리고 배우신 거 꼭 실습하시고 활용하셔야 돼요. 그냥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잘 될 거야 이러시면 제가 장담하건대 3일 지나면은 싹 기억이 안 나시거든요. 꼭 좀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고, 자, 시간 절약하기 위해서 1부에서 많은 이제 수다 떨었으니까 바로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검색하시면은 좋은 내용들도 많고, 여기 악기 및 오디오 앰프 점검 기술교육 010-9042-2311 인천 서구 석남 1동 459-3번지. 이제 주말반에는 조금 쉬운 거 하시고요. 토요일, 일요일. 또 물론 이제 의논해서 주말에 시간 있으시면 주말에도 하고, 또 시간이 없으신 분은 온라인으로도 비공개 영상 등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시고, 진공관 앰프 이제 고치시는 분들은 영상 통화를 하면서 제가 얼굴 보려는 게 아니고 진공관 스피커 그 고장난 이제 상태를, 오디오 상태를 듣는다든가 뭐 진공관을 체크를 해드린다든가 원격으로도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자세한 거는 AS 관련, 뭐 고장 수리 이거 관련한 거는 장난 아니니까 또 자세히 오프라인에서 의논드리면 되는 거죠. 그거를 제가 다 가격이 얼마인지 어떻게 불가능하거든요. 그리고 가장 큰 목적은 저는 기술교육을 시키는 사람이지 고장수리를 하거나 그런 거는 이제 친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거절할 수 없으니까 또 여기저기서 해결하다 하다 안 되는 거를 해결사처럼 해결해 드리는 거지. 원래 목적은 그 재능 기부 또 좀 이렇게 용돈을 조금씩 저에게 주시면은 홀로서기 고장수리 AS를 담당한다든지 제작을 한다든지 논문을 쓰신다든지 직접 이렇게 고장수리를 하는 분들을 도와드린다든지 그런 거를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일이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거거든요. 정중하게 부탁을 또 드릴게요. 모르셔서 그러시는 거지만 유튜브 보셨다고 무조건 전화하거나 문자 하시지 말고요. 당연히 기술교육 관련 상담은 하셔야 되겠죠. 아무 때나 전화 주시면 최대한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 이제 한번 이제 들어가 볼 텐데요. 여기 적색이면 플러스고 흑색이면 마이너스인가요? 이런 거는 이제 비공개 영상이에요. 제조사의 실수라든가 또 개인적인 자존심도 있을 거고, 그래서 이제 비공개 영상으로 좀 만들어 드리고 이제 원하시는 분들 이렇게 알려드리고 그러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앞선 이제 저희가 이제 많이 이제 공부하고 그러는 건데, Fender 65 Twin Reverb 앞선 영상 좀 꼭 좀 보세요. 전원 transformer 1차, 2차, 뭐 그 slow blow fuse가 뭔지, fast blow slow fuse가 뭔지, thermistor가 뭔지, 1차, 2차를 어떻게 구분하는지, 그 좋은 그런 이제 꿀팁 포함해서 공부하셔야 될 내용들이, 그리고 이 영상은 상담을 드리기 위한 거고, 어디까지 알고 계시고 뭐를 모르시고 그 상담을 하기 위한 거예요. 제가 좀 오랫동안 이렇게 이제 많은 분들하고 개인 지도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경험이 쌓였거든요. 어떤 부분을 모르시고 어떤 부분을 아시고 어떤 부분을 모르시면서도 그냥 넘어가시는지 아는 척 하는지 요걸 끝까지 찾아내서 가슴으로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돈을 좀 버시면서 이렇게 제가 좀 가부를 해드리는 거죠. 제가 <laughs> 진공관 앰프 고장 수리를 해드리고 돈을 좀 버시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교육을 시켜드리고, 뭐 사는 게 다 그렇죠. 예. 그렇지만 이제 일면식도 없는 분들이 부탁하시면 당연히 안 되겠죠.
자, 지난 시간에 이렇게 6.3V 주얼리 램프, 3.15V, 5V, hum adjust, 정류관하고 출력관하고 필라멘트 데이터 시트 보는 법이라든가 많은 질문을 드렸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질문 종합적으로 한번 실력 향상을 위해서 하는 거지 뭐 무시한다거나 이것도 몰라 이게 절대 아닙니다. I'm always on your side. 저는 항상 영상 보시는 분들 편이지 제가 잘난 척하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유튜브로 수익 내는 사람 아닙니다. 열심히 하시자고요. 자, 바로 들어갑니다. 2차 secondary 질문. Brown, brown 영어 모르셔도 됩니다. Red, red, green, green. 진공관 전원 transformer가 일반 전원 transformer하고 다르니까 1차, 2차 어떻게 멀티미터 하나만 갖고 구분하실 수 있는지, 아울러 앰프 분해 안 하고 전원 코드만 연결하고 어떻게 전원 transformer, 어떻게 진공관, 어떻게 스피커, 전체적으로 어떻게 진공관 앰프, 트랜지스터 앰프 어떻게 구분하고 어떻게 고장났는지 정확한 견적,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소비자 모른다고 메인보드 나갔으니까 20만 원입니다. 이런 시대는 지났다고도 말씀드렸어요. 주의사항도 말씀드렸어요. 일반 전원 transformer하고 그 진공관 앰프 전원 transformer하고 다릅니다. 자, 그래서 2차에서 brown, brown, red, red, green, green 이거를 갖고 공부해야 되니까 질문할 수밖에 없는데, 어느 쪽이 이게 이제 힌트를 드리면 안 되니까, 자, brown, brown 쪽은 뭐 하는 회로 보이시잖아요. 그죠? 뭐 하는 전원 탭이고, red, red는 뭐 하는 전원 탭이고, green, green은 이미 설명드렸으니까 일부 잘 보시고요. 좋은 꿀팁이 되는 거죠. 질문. Brown, brown, red, red, green, green 어떻게 구분하고 어떤 게 고압이고 어떤 게 저압이고, 진공관 앰프에는 왜 이 회로에서 보는 것처럼 왜 세 가지 탭이나 필요한지를 생각하시고 질문하시고 논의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직류저항 멀티미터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되십니다. 요 8200 picofarad 1kV 모든 걸 잘하려고 한꺼번에 잘하려고 자꾸 질문하시는데 생략하겠습니다. 응? 모르니까 그런다는 분들께 쉽게 대답하겠습니다. 예, 잘 모르니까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바보 아니에요. 자, 요게 이제 bridge 다이오드라고 밖에 설명을 못 드리는데, 다이오드는 데이터 시트를 어떻게 보고 1A, 2A, 3A, 5A, 특히 진공관 앰프에서 어떻게 50V에서 내압이 1000V까지 왜 필요한지, 요거 800V 1A는 무슨 내용인지, 다이오드 심벌하고 정류회로하고 어떻게 다른지, 정류관하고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정류관하고 이렇게 실리콘 다이오드, 정류 다이오드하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실질적으로 고장 수리할 때 다이오드를 어떻게 측정하는지, 어느 위치에서 측정하는지, 그때 아주 핵심적인 게 되는데요. 요 red red coil tap이라고 하는데, 그 coil tap하고 어떤 조치를 취하고, 조금 힌트가 되겠네요. 고압이 나오는지, 다이오드하고 고압이 연결된 부분을 그대로 연결된 상태에서 측정할 수도 있지만 어떻게 측정하는지, 기본적으로 어떻게 분리를 하는지요. 아주 중요하죠. 자, 여기 standby 스위치라고 하는데, 오디오 앰프에는, 오디오 진공관 앰프에는 standby 스위치가 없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instrument 악기용으로는 보시다시피 standby 스위치가 있는데, standby 스위치가 목적이 뭐고 어떤 경우에 어떻게 활용하는 경우고, standby 스위치를 안 켰을 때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잘 모르시는데, 이 부분 힌트를 드릴 수밖에 없는데, 여기 bias adjust라고 brown brown을 통해서 CR5 다이오드로 나온 이 부분을 바이오스 전압이라고 부를 수밖에 없는데 스탠바이 스위치랑 상관없이 바이오스 전압을 측정할 수 있는지 없는지, 고급반 분들은 바이오스 전압이 뭔지, 마이너스 40V가 높은지 마이너스 50V가 높은지 0V가 높은지 온도를 비교해 가면서 러시아, 필리핀 예를 들면서 25도씨 상온 이야기까지 해드렸으니까 콘덴서 극성이 왜 이 플러스 쪽이 접진지 아주 중요한 포인트 다 집어들었으니까 다시 한번 쉬운 복습이니까 좋은 복습의 시간이 되고요. 연속 질문 계속하겠습니다. 스탠바이 스위치가 왜 있는지, 오디오에는 왜 없는지, 악기 앰프에는 왜 있는지, 어떤 경우에 사용하는지, 스탠바이 스위치가 켰을 때 어떤 전압이 나오고 왜 있는지, 아울러 같이 보일 수밖에 없어서 말씀드리는데 아주 중요한 내용이라서 여기 220 마이크로패럿 285V 두 개가 직렬로 돼 있고 여기 220k가 콘덴서 양단의 병렬로 돼 있고 이 부분 너무너무 중요한데 아주 기본적인 질문. 콘덴서 두 개를 직렬 연결하면은 용량과 내압이 어떻게 되고, 여기 저항 220k로 두 개를 직렬 연결하게 되면은 용량이 어떻게 되고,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거를 discharge 혹은 피 흘리다에서 따온 bleed, bleeder 저항이라고 하는데 전체는 물론 rectifying, 전체를 물론 smoothing 회로라고 choke transformer까지 하는데 다이오드의 정류 작용, 다이오드의 측정하는 방법, 콘덴서의 직렬, 병렬, 연결, 내압 관계, discharge,
I really need to get some work done.
Bleeder, 그리고 전원을 껐을 때도 스탠바이라든가 전원 스위치를 껐을 때도 여기에 전압, 에너지가 충전되어 있기 때문에 감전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두 번, 세 번 강조드립니다. 제가 다 만들어 드렸습니다. 어떤 몇 옴, 몇 와트 저항으로 어느 부분을 쇼트 방전시키고 전원 플러그를 빼도 분명히 여기 감전돼서 돌아가실 수도 있으십니다. 수만 번 강조드려도 좋은 내용이니까 어떻게 방전하는지 다른 거 몰라도 그거는 무조건 대답하시고 방법을 아셔야 됩니다. 자, 내용 길어지면은 힘들어지니까 정리하겠습니다. 처음부터 red red 정류 다이오드가 연결돼 있으니까 고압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어떻게 체크하는지, brown brown, red red, green green을 진공관 전원 트랜스포머가 다르니까 어떻게 구분하고 다이오드 정류작용하고 여기 비교하기도 좋지요. 순방향, 역방향, 전핵 콘덴서 반대로 플러스가 여기 분명히 B 플러스 그라운드라고 돼 있죠. 접지가 왜 있는 거고, 고급반 분들 그 star grounding 1.5S까지 또 이렇게 필라멘트 트위스트로 왜 꼬는지까지 설명해 주시고 복습하시면 너무 좋고요. 초보분들 교육 받으시려는 분들 콘덴서 직렬 병렬 영상 앞으로 몇 번씩 글로 안 써드리는 거는 영상을 몇 번씩 보시고 최대한 노력을 해서 공부하시려는 홀로서기에 좋은 습관을 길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3부에서 볼 거고요. 그 기술교육 관련해서 궁금하시거나 또 영어 관련된 그냥 일반적인 궁금증, 그냥 수다 떨기 위한 그런 전화라면은 제가 문을 열어 놓을 테니까 8시 이후에 전화 주시면은 얼마든지 편하게 제가 잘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그런 사람이니까 편안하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 인천 서구 석남동 7호선 종착역에서 7, 8분 거리 되고요. 예, 그 편안하게 이 기술교육 두 가지 코스가 있거든요. 아무한테나 알려드리진 않고 상담을 원하시는 분한테 간보는 것 때문에요. 어떻게 어떻게 몇 시간씩 교육을 받고 용돈은 얼마를 주셔야 되는지, 또 용돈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이제 12시간 코스인데 6시간만 받고 제가 비공개 영상으로 만들어드리고, 또 그거에 대한 서비스, 진공관 앰프 고장 수리 같이 협력, 특히 진공관 앰프 고장 수리하는 AS 담당하시는 회사나 업체 사장님들은 별도의 이제 의논을 해야 되겠죠. 제가 여기서 아주 편한 말로 다 까벌릴 수는 없어서 그렇습니다. 예, 많은 관심, 특히 이 살기 힘든 세상, 뭐래도 하나 경쟁력 있는 기술을 연마하셔서 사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기술교육을 원하시는 분은 상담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